지난주 화요일 새벽 2시 저희 응급실로 한 분이 급히 실려왔습니다. 68세 박현수님이었는데요. 갑작스러운 심장마비였습니다. 부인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선생님, 어제까지 평상시처럼 저녁 식사하고 TV 보고 잠들었는데 새벽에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고 쓰러지셨어요. 여러분, 이런 일이 비단 68세 박현수님만의 이야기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응급실에서 35년간 일하면서 정리한 통계를 보면 갑작스러운 사망으로 실려오는 65세 이상 환자 중 85%가 남성입니다. 여성은 겨우 15%에 불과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제가 35년간 3만 5천 명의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찾아낸 이 충격적인 차이의 진짜 원인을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35년간 가정의학과 전문의로 일해온 김동철입니다. 올해 67세가 되었습니다만 아직도 매주 120명이 넘는 환자분들을 진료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 진료실을 거쳐간 남성 환자분들을 보면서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들 때가 많습니다. 분명히 건강해 보이시던 분들이 갑자기 큰 병에 걸리거나 심지어 세상을 떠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거든요. 그런데 이상한 것은 같은 나이의 여성분들은 상대적으로 큰 문제 없이 건강하게 지내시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물론 여성분들도 무릎이 아프다, 소화가 안 된다, 잠이 안 온다고 호소하세요. 하지만 생명을 위협하는 중대한 질환은 남성분들에게서 훨씬 더 자주 발견됩니다. 처음에는 저도 단순히 남성의 수명이 여성보다 짧다는 통계적 사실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35년간 환자분들을 지켜보면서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운명이 아니라 패턴이라는 것을요. 건강하게 80세, 90세까지 사시는 남성분들과 60대, 70대의 큰 병에 걸리시는 분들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아주 일상적인 너무나 사소해 보이는 생활 습관의 차이 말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바로 이런 숨겨진 5가지 생활 습관입니다. 겉으로는 정말 사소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남성의 생명을 좌우하는 치명적인 함정들이죠. 5위부터 1위까지 점점 더 충격적인 내용이 될 겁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이 5가지만 제대로 바꾸시면 지금 60대, 70대이시더라도 20년은 더 젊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서울대학교 병원과 함께 진행한 한국 남성 건강 수명 연구에도 참여하면서 더욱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것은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자신에게 이런 위험한 습관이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심지어 일반적인 건강검진으로는 이런 위험을 전혀 발견할 수 없어요. 앞으로 제가 말씀드릴 내용들은 일반 병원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특별한 정보들입니다. 만약 이런 생명을 구하는 꿀팁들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건강한 미래를 위한 특급 정보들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5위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5위는 바로 수면을 사치로 여기는 습관입니다. 얼마 전에 62세 최영호 님이 제 진료실에 오셨어요. 선생님, 요즘 자꾸 깜빡깜빡하고 기운이 없어요. 혹시 치매 초기 증상은 아닐까요? 라고 걱정스럽게 말씀하시더군요. 자세히 물어보니까 최영호님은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서 밤 12시가 넘어서야 잠자리에 들고 계셨습니다. 하루 수면 시간이 5시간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최영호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였어요. 남자가 잠이 많으면 안 되죠. 일도 많고 해야 할 일도 많은데 잠자는 시간이 아까워요. 여러분들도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수면을 시간 낭비로 여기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남성분들 중에서 말이죠. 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이것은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수면은 사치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이거든요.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몸속에서는 정말 바쁜 일들이 일어납니다. 하루 종일 손상된 세포들이 복구되고 면역 시스템이 강화되며 스트레스 호르몬들이 정리됩니다. 특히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80%가 깊은 잠을 잘 때 분비되거든요. 수면 시간이 5시간 이하로 줄어들면 테스토스테론 분비가 15% 이상 감소합니다. 이렇게 되면 근육량이 줄어들고 복부 지방이 늘어나며 성기능도 떨어져요. 또한 면역력이 약해져서 감기나 각종 질병에 쉽게 걸리게 됩니다. 더 무서운 건 수면 부족이 혈압과 혈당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충분히 자지 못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과다 분비되면서 혈압이 올라가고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해요. 이것이 당뇨병과 심혈관 질환의 직접적 원인이 됩니다. 최영호님께 제가 권한 수면 개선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잠자리에 들기 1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TV를 보지 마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서 잠들기 어려워집니다.
둘째, 저녁 7시 이후에는 카페인 섭취를 피하세요. 커피뿐만 아니라 녹차, 초콜릿에도 카페인이 들어있거든요. 셋째, 침실 온도를 18에서 20도로 유지하고 완전히 어둡게 만드세요. 작은 불빛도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최영호님은 제가 권한 대로 하루 7시간 수면을 지키셨습니다. 3개월 후에 오셨을 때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계시더라고요. 기억력도 좋아지고 혈압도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잠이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다며 정말 감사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수면보다 더 무서운 4가지 습관이 남아 있습니다. 4위는 정말 심각한데요. 잠깐 4위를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약속드릴 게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에 가서는 1위 습관을 즉시 바꿀 수 있는 특급 비법을 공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응급 상황에서 생명을 구하는 3분 골든타임 대처법까지 보너스로 드릴게요. 이런 정보들은 제가 35년간 현장에서 직접 경험하며 터득한 것들이라 다른 곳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4위를 발표하겠습니다. 4위는 바로 하루 종일 앉아서 생활하는 습관입니다. 59세 김태호 님이 작년에 오셨을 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선생님, 요즘 벨트 구멍을 2칸이나 늘렸어요. 그리고 집 앞 언덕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다리가 아픈데 나이 때문인가요? 김태호님의 하루 일과를 들어보니 이랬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식탁에서 아침 식사, 그 다음엔 바로 거실 소파에 누워서 뉴스 시청, 점심 먹고 나서도 또 소파에 누워서 휴식, 오후에는 동네 카페에서 친구들과 앉아서 담소, 저녁 먹고 나서는 또 소파에 누워서 TV 드라마 시청. 하루 종일 서 있거나 걷는 시간보다 눕거나 앉아 있는 시간이 훨씬 많았어요. 그래도 건강에 신경 쓴다고 가끔 동네 한 바퀴 돌기도 하는데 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30분 산책으로는 하루 12시간 넘게 누워있고 앉아있는 것을 상쇄할 수 없습니다. 특히 밥 먹고 바로 누워있는 습관이 가장 문제예요. 김태호님처럼 자주 누워 계시는 분들이 가장 먼저 호소하는 게 소화불량과 속쓰림입니다. 밥 먹고 바로 눕게 되면 위산이 역류하기 쉬워져서 가슴이 쓰리고 트림이 자주 나와요. 그리고 점점 배가 나오기 시작하죠. 이렇게 오래 누워 있으면 근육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특히 다리 근육과 허리 근육이 약해지면서 조금만 걸어도 피곤하고 허리가 아프게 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 정도 거리는 문제 없었는데라고 하시는 분들이 바로 이런 경우죠. 더 문제인 건 혈액순환입니다. 계속 누워 있으면 혈액이 다리에 고이면서 붓기가 생기고 심장도 약해져요. 그래서 조금만 움직여도 심장이 빨리 뛰고 숨이 차는 겁니다. 김태호님께 제가 권한 방법은 일상 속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것들이었어요. 식사 후 30분은 앉아서 소화시키기, TV 볼 때 광고 시간마다 일어나서 방안을 한 바퀴 돌기, 전화 받을 때는 서서 받기 같은 거죠. 특히 소파에 누워서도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을 알려드렸는데요. 다리를 쭉 펴서 발끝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펴기를 10번 반복하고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서 10초간 유지하기. 이것만 해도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6개월 후 김태호님은 허리둘레가 6cm 줄고 계단 오를 때 숨이 차던 증상도 많이 좋아지셨어요. 소파에서 조금씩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다고 감탄하시더라고요. 지금까지 5위 수면 부족과 4위 앉아있기 습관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만으로도 남성의 건강에 심각한 위협이 되지만 지금부터 나올 탑3는 정말 생사를 가르는 습관들입니다. 특히 3위부터는 한번 습관이 되면 끊기가 정말 어려워지고 몸에 미치는 영향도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해집니다. 그리고 1위. 1위는 정말 충격적일 겁니다. 왜냐하면 거의 모든 남성분들이 이게 뭐가 문제야? 라고 생각하시는 행동인데 실제로는 가장 치명적이거든요. 자, 그럼 3위를 발표하겠습니다. 3위는 바로 담배로 스트레스 해소하는 습관입니다. 64세 조성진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조성진님은 하루 반갑 정도 피우는 분이셨는데 선생님, 담배가 몸에 나쁘다는 건 알지만 끊기가 어려워요 라고 하시더군요. 자세히 물어보니 조성진님이 담배를 피우는 이유가 단순히 스트레스 때문만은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스트레스 받을 때 한 대씩 피웠는데 이제는 친구들 만날 때마다 자연스럽게 피우게 되더라고요. 조성진님처럼 많은 분들이 담배를 사회적 소통의 도구로 사용하고 계세요. 동네 친구들과 만나서 이야기할 때, 카페나 공원에서 담소를 나눌 때 담배가 대화의 시작이 되는 거죠. 친구들과 만나면 누군가 담배를 꺼내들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나도 한 대 하게 되고 담배 피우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벌써 몇십 년째 이어진 습관이에요. 이런 사회적 흡연이 더 끊기 어려운 이유는 단순히 니코틴 중독을 넘어서 인간관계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담배 안 피우면 친구들과 어울리기 어려워질 것 같아서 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하지만 이런 습관적 흡연이 몸에 미치는 영향을 과소평가하시면 안 됩니다. 조성진 님이 요즘 계단만 올라도 숨이 차고 예전보다 쉽게 피곤해져요 라고 호소하시더군요. 습관적으로 피우는 담배도 결국 몸 전체에 영향을 줍니다. 담배 한 개비를 피우면 약 15분 동안 혈관이 수축되면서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과 뇌의 산소 공급이 줄어들어요. 한 대 정도는 괜찮겠지 하시지만 이런 것들이 쌓이면서 체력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조성진님께 담배 끊기가 어려우시죠? 라고 물어보니 스트레스 받을 때야 안 피울 수 있어도 친구들 만날 때는 정말 어려워요. 혼자만 안 피우면 어색해지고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성진님께 단계별 접근법을 제안했어요. 갑자기 모든 상황에서 끊으려고 하지 말고 먼저 혼자 있을 때는 피우지 않기부터 시작하자고 했어요. 그 다음에는 친구들과 만날 때도 요즘 건강 때문에 담배 줄이려고 해라고 솔직하게 말씀하시라고 했죠. 의외로 친구분들도 나도 끊고 싶었는데 하면서 이해해 주시더라고요. 담배 대신 할 수 있는 손 동작도 알려드렸어요. 담배 피우고 싶을 때는 물이나 차를 마시거나 손에 뭔가 쥐고 있을 수 있도록 볼펜이나 동전을 가지고 다니시라고 했어요. 6개월 후 조성진님은 성공적으로 금연에 성공하셨습니다. 숨쉬기가 이렇게 편할 줄 몰랐다. 그리고 친구들도 담배 없이 만나도 충분히 즐겁더라고요 라며 정말 기뻐하시더라고요. 하지만 2위는 담배보다 더 많은 남성분들을 위험에 빠뜨리는 습관입니다. 정말 무서운 2위는 바로 스트레스를 술로 푸는 습관입니다. 54세 안민수님은 매일 저녁 소주 한 병씩 드시는 분이셨어요. 선생님, 요즘 세상이 너무 복잡하고 스트레스가 심해서 술 한 잔 안 하면 잠이 안 와요. 그리고 적당히 마시면 오히려 몸에 좋다고 하던데요. 안민수님처럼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술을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루의 피로와 걱정을 술 한 잔으로 풀어보려고 하시는 거죠. 오늘도 고생했다며 스스로에게 주는 작은 보상 같은 느낌으로 말이에요. 하지만 이런 습관이 얼마나 위험한지 안민수님은 모르고 계셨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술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마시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고 잠도 잘 오는 것 같고요. 하지만 이것은 일시적인 착각이에요. 실제로는 술이 스트레스를 더 키우고 있었거든요. 술을 마시면 그 순간은 기분이 좋아지지만 다음날 아침에는 오히려 더 피곤하고 우울해집니다.
그러면 또 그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저녁에 술을 찾게 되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안민수님도 요즘 예전보다 술량이 늘었어요. 처음에는 소주 반병이면 됐는데 지금은 한두 병은 마셔야 기분이 풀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더 문제인 건 수면의 질이었어요. 술을 마시면 잠이 잘 온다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깊게 잠들지 못합니다. 중간에 자주 깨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아요. 그래서 낮에 더 피곤하고 스트레스를 더 받게 되는 거예요. 안민수님께 혹시 술 마신 다음 날 아침에 머리가 무겁거나 피곤하신가요? 라고 물어보니 맞아요. 요즘 아침마다 그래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상태가 몇 년 계속되면 간에도 무리가 갑니다. 안민수님의 경우 간 수치는 정상이었지만 정밀 검사를 해보니 간에 지방이 상당히 쌓여 있었거든요. 가장 좋은 방법은 술 대신 다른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거예요. 안민수님께 제가 권한 방법은 단계별로 술을 줄이면서 다른 습관으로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첫 주에는 평소 마시던 양의 절반만, 둘째 주에는 이틀에 한 번만 마시도록 했어요. 그리고 술 마시고 싶은 마음이 들 때는 따뜻한 우유나 허브차를 마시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라고 했죠. 3개월 후 안민수님은 밤에 깊게 잠들어서 아침에 정말 개운해요. 그리고 스트레스도 예전보다 덜 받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술에 의존하지 않고도 충분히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게 되신 거죠. 자, 이제 마지막 1위입니다. 1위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것들을 합친 것보다 더 치명적입니다. 1위는 바로 몸의 신호를 무시하는 습관입니다. 61세 박영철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영철님은 반년 전부터 속이 더부룩하고 변을 잘 못 보게 되셨어요. 하지만 나이 들면 장운동이 둔해지는 거 아니야? 변비약 먹으면 되겠지라며 계속 참고 계셨습니다. 처음에는 한 달에 한두 번 변비약을 드셨는데 점점 변을 보기가 어려워져서 일주일에 한두 번 드시게 되었어요. 그래도 변비약이 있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셨죠. 가족들이 아버지 병원에 한번 가보시지? 라고 권해도 이런 걸로 병원에 가면 뭐하냐. 나이 들면 다 이런 거야 라며 계속 미루셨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배가 심하게 아프고 변을 전혀 볼 수 없게 되어서 응급실에 오셨어요. 검사를 해보니 대장에 암덩어리가 있어서 점차 장이 막히게 된 거였습니다.
변비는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몸에서 보내는 중요한 신호였던 거죠. 박영철 님이 응급실에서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선생님, 변비가 이렇게 무서운 병과 관련이 있는 줄 몰랐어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줄만 알았는데. 여러분들 이런 생각 많이 하시죠? 참으면 나아질 거야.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지. 병원 가면 괜히 큰 병 진단받을 것 같아. 이런 생각들이 실제로는 가장 위험한 함정입니다. 남성들이 병원 가기를 꺼리는 이유를 분석해 보니 크게 세 가지였어요. 첫째, 체면 문제입니다. 남자가 그 정도 일로 병원에 가냐는 사고방식이죠. 둘째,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입니다. 병원 가서 몇 시간 기다릴 바에야 다른 일을 하겠다는 거예요. 셋째, 막연한 두려움입니다. 괜히 갔다가 큰 병 진단받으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이죠. 하지만 이런 생각들이 건강에 좋지 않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장암의 경우 조기 발견하면 치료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하지만 증상을 무시하고 늦게 발견하면 치료가 어려워져요. 박영철님처럼 변비라고 생각하고 몇 개월 미루는 사이에 병이 진행될 수 있거든요. 집에서 1분 만에 할 수 있는 생명구조 자가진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배변 패턴이 2주 이상 변했다면 주의하세요. 갑자기 변비가 생기거나 설사와 변비가 반복되거나 변 모양이 가늘어진다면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둘째, 갑작스러운 어지럼증이나 언어장애, 한쪽 팔다리 마비가 오면 뇌졸중 신호입니다. 3시간 내에 치료받아야 후유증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셋째, 2주 이상 지속되는 기침, 설명되지 않는 체중 감소, 밤에 열이 나는 증상이 있으면 반드시 병원에 가세요. 박영철님은 다행히 수술을 받고 회복하셨습니다. 퇴원 후 제 말을 듣고 정기적으로 병원에 오시게 되었어요. 작은 증상이라도 참지 않고 바로 연락하시죠. 선생님, 진작 이렇게 할 걸 그랬어요. 몸에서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면 안 되는구나 깨달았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이것이야말로 남성의 생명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습관입니다. 몸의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 하나하나가 생명을 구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5위부터 1위까지 남성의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5가지 습관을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이런 것들을 어떻게 다 바꿔야 하나? 걱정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35년간 환자분들을 도우면서 터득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1위부터 시작하세요. 몸의 신호를 무시하지 마시는 것, 이것이 모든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몸 상태를 1분간 체크하는 습관을 만드세요. 2주 이상 지속되는 증상이 있으면 꼭 병원에 가시겠다고 다짐하세요. 그 다음은 2위와 3위 술과 담배를 줄이는 것입니다. 갑자기 끊으려고 하지 마시고 단계적으로 접근하세요. 술은 이틀에 한 번으로, 담배는 친구들과 만날 때만 피우던 것부터 줄여보세요. 4위인 하루 종일 눕거나 앉아있기는 이렇게 해결하세요. 식사 후 30분은 밖에 나가 걸으면서 소화시키고 TV 볼 때 광고 시간마다 일어나서 방 안을 한 바퀴 돌아보세요. 5위인 수면 부족은 밤 11시에는 잠자리에 들어서 아침 6시에 일어나는 7시간 수면을 지켜보세요. 잠자리에 들기 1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을 멀리 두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혼자 하려고 하지 마세요. 가족분들과 함께 하시면 성공 확률이 3배 높아집니다. 부인께 여보, 나 건강 좀 챙겨보려고 하는데 도와줘라고 말씀해 보세요. 그리고 병원 가기를 망설이실 때는 가족분들이 우리도 걱정되니까 한 번만 가보시죠 라고 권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21일만 꾸준히 하시면 습관이 됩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 침대에 누우시기 전에 1분간 몸 상태를 점검해 보세요. 오늘 하루 몸에 이상한 점은 없었나? 어제와 다른 증상은 없었나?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스마트폰 메모장이나 작은 수첩에 적어두세요. 2주 이상 지속되면 병원 가기, 가족이 권하면 꼭 듣기, 몸의 신호 무시하지 않기, 이렇게 세 가지만 적어두시고 매일 보세요. 건강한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씩 시작하시면 분명히 달라지실 거예요. 완벽하게 하려고 부담 갖지 마시고 조금씩 천천히 바꿔가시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의 남성분들, 특히 아버지나 남편분께 이 영상을 꼭 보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아내가 남편 건강을 지키는 5가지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 주세요. 건강한 내일을 위한 첫 걸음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미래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